제가 12시인가 11시부터 엄청 빨리, 아,
파엠 축하드립니다. 저 김기인 팬인데요. 앞으로 김기인 놀리는 거 허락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그럴 생각이었는데. 자, 근데 숙소 오랜만에 오니까 비밀번호 모르겠더라. 혼자 밥 먹고 있는데 숙소에 비밀번호가 계속 틀리는 거야. 그래서 숙소에 아무도 올 리가 없는데 왜 자꾸 누가 비밀번호 누르지? 무섭다, 누굴까 하다가 계속 틀리는 거야. 한 8번 틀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너무 무섭다. 이거 어떡하지? 나 목소리 좀 깔면서 <clears throat> 저기요 이러려다가 이제 열리는 거야 갑자기. 아, 매니저님 <laughs> 안녕하세요. 그런 썰이 있었다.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 들기도 하고. 이게 다 그래. 목이요? 저희가 중국 가서 물론 다른 팀들도 컨디션이 안 좋았겠지만 저희도 되게 안 좋았는데, 일단 제가 중간에 한번 아팠잖아요. 아팠을 때 어떻게 아팠냐면 좀 심하게 아팠단 말이야. 정확히 프나틱 경기하기 이틀 전에 좀 침 삼킬 때 살짝 뭐 이상한 이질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지금 아닌데, 이거 안 좋은데 하다가 프나틱 전날 돼서 목이 좀 아픈데? 근데 이제 목이 아픈 건 사실 좀 참고 하면 괜찮거든. 근데 프나틱 전을 하고 나서 갑자기 열이 나는 거예요, 몸에서. 그래서 이거 뭐지? 뭐지 뭐지 하다가 쉬고 있었는데 약 먹고 새벽에 갑자기 몸에 열이 너무 나는 거야. 그때 프나틱 경기 끝나고 뭐였지? 몇 시였더라? 제가 12시인가 11시부터 엄청 빨리,
파엠 축하드립니다. 저 김기인 팬인데요. 앞으로 김기인 놀리는 거 허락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그럴 생각이었는데. 어쨌든 11시에 자려고 그랬는데 다음날 오전 7시까지 잘 못 잤어요. 몸에 열이 너무 나니까 매니저님도 주무시고 코치님도 자고 다 자니까 이제 새벽에 내가 뭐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막 땅바닥에도 뒹굴고 막 화장실 그냥 갔다가 그냥 계속 몸이 움직였어요. 누워있으면 몸에 열이 너무 나가지고 다음날 병원 가고 민계 맞고 해도 안 나아지더라고. 그래서 이제 프나틱전부터 TES전까지 스크림을 한 판도 안 했어요. 대회였어요. 나는 <laughs> 밴 픽도 못 듣고 팀원들도 스크림도 못하고 대회장 가서 밴 픽 회의를 들었거든요, 처음으로. 그렇구나 하고 이제. 근데 그게 좀 오래 갔어요. 제가 아픈 게 한 일주일 정도 갔나? 그래서 TS전 하고 나서도 다음날에 한 판 하고 나머지 스크림 5판 다 취소하고 다음날도 취소하고, 사실 거의 스크림 한 날이 저희가 거의 좀 많이 적긴 해요. 그 정도로 좀 안 좋았었다. 그래서 이제 저한테 인터뷰 한번 안 썼는데 다 끝나고 우승하고 이제 이야기한다고 한 게 지켜져가지고 이야기를 하게 됐네요. 지금은 좀 많이 나았고, 애초에 제가 BLG전 그 승자전 갈 때만 해도 그때 좀 많이 몸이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그때는 좀 컨디션이 돌아왔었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거의 스크림도 못하고 그랬었죠. 김기인이 감기 옮겨가지고, 기인이는 나한테 옮기고 나왔지.
내 마음에
근데 저는 마음이 착해가지고 누구한테 주기가 싫더라고. 제가 꼭 껴안았어요. 이 아픔? 아무 일도 없었다.
블리츠판? 아, 근데 잘했던데 나? 몰랐는데? 제가 그 파엠 받았잖아요. 근데 솔직히 나는 제가 잘하는 줄 몰랐어요. 1세트는, 내가 솔직히 1세트는 확실히 제가 조합 뭐지? <laughs> 조합 그냥 물음표 느낌표? 그냥 물음표 하나 더? 그래서 <laughs> 조합이 안 조합. 근데 이제 짜오를 잡아가지고 저희가 바론을 먹고 나서 이제 슈퍼 플레이들이 연달아 겹치면서 다른 팀원들도 너무 잘해주고 지훈이도 잘하고 뭐 건부도 잘하고 해가지고 뭐 수환이도 잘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역전했잖아요. 그래서 1세트는 와, 근데 확실히 내가 그냥 활을 만들어서 팀원들이 쏴줬다. 화살도 활이 있어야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활을 만들었다는 게 좀, 아, 이거 1세트가 진짜 잘했다 했는데 2세트는 사실 제가 블리츠 크랭크가 못했다고 생각 안 했는데 다시 돌아보니까 제가 많이 잘했더라고요. 확실히 좀 받을만 했네. 제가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 다시 보니까 뺏은 게 아닌데 내가. Backdoor 심리전 때요? 아, 그냥 4세트도 내가 좀 못한 게 니달리가 바론 스틸 했잖아요? 근데 애초에 니달리가 거기 왔을 때 그냥 노텔 쪽 안 보고 니달리 좀 그냥 대가리 궁 박았으면 그냥 바론 먹고 그냥 스무스하게 이겼는데 약하게 bottom 밀고 있는데 니달리가 이거 <laughs> 스틸! 와! 게임 갔다 해가지고 <laughs> 넥서스 그냥 빨간 딱지 다 붙여가지고 다 가져간 다음에 하나 남았을 때 일단 이거 수정구로 바꿔야 돼. 수정구로 바둑판 두듯이 <laughs> 딱 먹고 그냥 묘목 개 던지고 bottom 라인 한번 쭉 민 다음에 바로 리콜 찍고 top 라인 쭉 밀고 그거 한 몇 번 반복하다가 아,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 자랑하는 건 아닌데 플레이어로서 쌍둥이 포탑이 나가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그 한 자릿수로 내려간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좀 잘해서 이긴 듯한 느낌 들어가지고 그래서 좀 좋았지. 역전해서 이기면 확실히 그게 좀 더 짜릿하고 재밌긴 하죠. 아무튼 그랬죠. 네, 1세트는 확실히 아, 이 조합이 진짜 쉽지 않았는데 다 너무 잘했다. 그치, 1세트 우리가 못한 게 없는데 글로벌보다 5,000골드 차이 나는 게 말이 안 돼. 그래서 1세트 이긴 게 좀 컸어요. 그게 진짜 컸어. 그 상대 밴 픽도 꼬이는 거여가지고 기세도 있고 많은 게 있죠. 1세트가 그래서 좀 중요해요. 다전제 할 때.
누가 계산해봤는데 풀 뺀 거 포함 그랩 28번 중에 22번 맞췄대요. 미친거 아님?
잘하긴 했어. 기인이가 인게임 중에 그랩을 끄는 쪽쪽 다 끄는데? 막 이런 얘기도 했어요. 그래서 나는 그게 내 얘긴가? 이거 뭐, 그러니까 내가 그랩을 할 때 내가 끊는다는 얘긴가? 아니, 내가 그랩했을 때 기인이가 끄는 게 몇 번 있었거든요. 자크키로? 그 얘긴가? 왜 시비 걸지 게임 중인데? 이런 생각이 하는데 그냥 나 잘 끄는 거 칭찬하는 거였어. 근데 뭔가 김기인의 칭찬? 이거 한번 의심해봐야 된다. 아니, 나 칭찬할 줄도 아네. 나 처음 봐가지고 짜증나네. 근데 짜증나. 칭찬하니까 짜증나. 수환이 칭찬이요? 여러분, 서폿이 파엠 받은 것도 bottom이고 원딜이 파엠 받은 것도 bottom이야. 그냥 내가 잘하면 수환이 잘한 거고 수환이 잘하면 나도 잘한 거야. 우리는 한 몸이야, 한 몸. 3용? 아, 3세트? 아, 3세트도 이길만 했는데 3세트 근데 bottom gank 당한 게 그냥 건부가 저한테 뭐라 했어요. 형, 제가 분명히 레이스에서도 보여줬고 상대 레이스 가는 것도 보고 상대 작업까지 먹는 거 봤는데 bottom에 당해가지고 저는 근데 진짜 그때부터 이제 할 게 없었어요 라고 이제 지하 4층에서 말했어요. 그래서 제가 건부야 근데 그거 내가 맨 처음에 당한 게 아니라 수환이가 당한 건데 하니까 형 근데 그런 거 서폿이 봐야죠 해가지고 우리는 한 몸이야, 한 몸. 그런 얘기 했었어요.
게임 딱 이 정도만 하고, 그리고 제가 딱 우승하고 나서 숙소 가서 저희가 5시 반에 출발하는 거였는데 숙소에서 한 3시인가? 2시 반에 갑자기 애들이 내 방에 오겠다는 거야. 기인이 빼고 3명이. 그래서 제가 이건 안 된다. 이거는 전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들어가는 척 하면서 반대로 돌고 한 5분 정도 핸드폰 하다가 이제 다시 비상구 열어가지고 들어갈라 했는데 이 정도 했으면 갔겠지 했는데 정지훈이 이렇게 문 그거 닫혀 이렇게 뒤에 가지고 안 보이게 숨어있더라고. 제 키도 크기가. 그래가지고 이 진짜 뭐지? 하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방에 들어가 있던 두 명도 갑자기 나와가지고 갑자기 131을 하더라고요. 갑자기 나 넥소 다 터졌어. 그래서 다 갑자기 3명 들어오더니 나 얘들아 씨 2시간 뒤에 나는 자야 되는데 꺼져라 하니까 애들이 안 나가. 그래서 한 시간 있나? 그러고 난 다음에 김수환이 스컬스컬 거리다가 제가 따뜻한 물 엄청 먹었잖아요. 아니, 내가 물을 5리터씩 먹었잖아요. 아파가지고. 그래서 그 주전자에 물이 좀 많았어. 근데 그 주전자를 발로 차고 간 거야. 아니, 화장실 갈 때마다 물 밟고 그냥 수건으로 닦고 그냥 나 자야 되는데. 그리고 건부는 뭐 형 팀이에요 뭐 이러고 전 그냥 그랬어요. 머리 아팠어요. 그래서 서머 12일부터 하는 거예요? 아, 너무 빠르다. 늦다고? 뭘 늦어. <laughs> 네, 여러분 이 정도 얘기했으면 됐고 슬슬 퇴근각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안 된다고? 알았어 여러분. 저는 그러면 어제 오후 1시에 기상해서 현재까지 오후 7시 47분까지 잠을 30분도 안 자고 대회를 하고 인터뷰도 훨씬 많겠죠. 당연히 결승 인터뷰니까. 그래서 이제 팀 촬영도 하고 회식도 한 다음에 비행기 타고 여기 오자마자 인천공항에서 택시 탄 다음에 짐 풀고 밥 먹고 지금 방송 킨 사람한테 지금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아, 그니까 말하잖아. 아니면 아니라고 말해야지. 아, 그리고 저희가 그리고 좀 휴가 날도 없어가지고 저도 사실 지금 빨리 가려고 본가에. 그래서 가기 전에 방송 마지막으로 키고 그래도 우승했으니까 저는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한테 응원해주셔가지고 젠지 응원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갈게요.